할렐루야. 하나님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꽃을 오래 두고 싶을 때 우리가 드라이 플라워로 만들어 보기 좋은 곳에 걸어 두곤 합니다. 생화를 급속히 건조해 색과 모양을 살리면서 꽃다발을 거꾸로 매달아 두면 한동안 장식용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빛깔이 다 바래고 쉽게 부스러지곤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preserved flower라고 그것이 인기가 있습니다. 특수한 과정을 거쳐 수분을 빼내고 색을 입히면 생화와 다르지 않는 모습을 수년 동안 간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preserved flower입니다. Preserved flower가 있는데 한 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화병 속에는, 꽃병 속에는 막 꽂은 듯한 곱게 그 꽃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꽃병을 옮기려고 가까이 다가가 보면 향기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모양과 색은 여전히 생화와 같지만 살아있는 꽃의 향기만은 끝내 담고 있지 못한 것이 바로 이 preserved flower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생화는 몇 송이만 꽂아두어도 집안 가득한 향기가 퍼져나갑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 향기가 꽃을 꽃답게 만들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꽃처럼 보여도 향기가 나지 않으면 꽃답지 못합니다. 신앙인도 사람들에게 신앙인처럼 보여도 믿음의 향기가 없으면, 예수 향기가 나지 않으면 신앙인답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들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핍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핍박 속에서도 계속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을 계속 지켜야 합니다. 복음을 계속 전해야 합니다. 싫어해도 계속 지키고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향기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 다 같이 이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며 싫어하여. 여기서 싫어하여 했습니다. 이건 헬라어로 디아포누에스라고 표현, 말하는데 심히 화가 나고 어떻게 할 줄 몰라 불안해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더, 더 줄여서 말해보면 두려워하는 마음이 담긴 마음이란, 두려워하고 있다. 이 말은 성전을 중심으로 활동하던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오늘 삼 절 말씀 보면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그들을 잡으며 사도들을 잡았다는, 사도들을 잡아 가둔 일이 이성적이고 합법적이지 않고 감정적이고 집단 이기주의 차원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함축하고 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기들 감정에, 자기들 감정에 잘 잡았다는 것입니다. 기분 나쁘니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싫어한 일을 이 사도들이 두 가지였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면 백성을 가르쳤다는, 사도들이 백성을 가르치는 행위가, 행위 자체가 잘못 싫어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가르침의 내용이 예수 안에 죽은 자 부활, 이것에 관련된 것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이것이 자기들에게 싫어하는 일이에요. 그 당시 성전에서 회중에 가르치는 일은 제사장이나 제사장일, 제사장들이 인정했던 랍비와 같은 종교 지도자만이 사람들을, 회중들을 가르칠 수 있는 고유의 권한이었습니다. 따라서 사도들이 이 성전에서 가르치는 행위가 자신들이 가진 고유 권한에 정면으로 대적하는 도전으로 받아들여서 아주 분노하고 불쾌했습니다. 그리고 가르침의 내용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자칭 메시아요 유대인 왕이로 해서 한마디로 예수를 그들은 죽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제자들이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그 소문을 퍼뜨리고 예수가 진정 메시아를 계속 전하고 있으니 자칫하면 자신들이 예수를 죽인 죄인으로 드러날 수 있어서 이제는 그 사도들마저 죽이고 싶도록 미웠던 것입니다.
더욱이 종, 제사장 무리들과 함께 있던 사두개인들은 이 예수님의 부활을, 교리 자체를 아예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사두개인들은 매우 분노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그로서 복음이 확산이 더 이상 되지 않고 종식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그것은, 그것을 전하는 그 사도들에게, 자신들에게 오는 협박과 같은 그런 엄청난 분노를 가진 것입니다. 이들은 백성들이, 그 당시 백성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말만 들어도 소망을 가질 거고 그 소망을 통해서 힘을 뭉쳐서 다시 무엇을 이룰 것이라는 이런 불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오실 메시아에 대한 큰 열망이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과 그 소망의 작은 불씨만 있더라도 백성들은 흥분의 도가니로 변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흥분해서 똘똘 뭉쳐서 다시 저그들에게 정면 대적하면 저그들이 힘들어질 거다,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이가 부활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에 예수님에 대해 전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망도 가질 수 없도록 그렇게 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을 잡아서 죽여야 했다. 사도들마저도 그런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삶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힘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의 메시지가 백성들에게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이 성전 맡은 자와 이 사두개인들은 두려웠던 것입니다. 죄가 드러날까 봐 사실 두려운 것입니다. 자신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두려운 것입니다. 또 자신들이 지금 이 상에서 만약에 백성들이 흥분의 도가니 된다면 자신의 어떤 직위와 지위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두려워했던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첫째로 백성들의 지지를 잃게 될까 봐 두려웠던 것입니다. 백성들의 충성과 어떤 인정과 존경을 잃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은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이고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자리에 있던 사람.
둘째는 자신들의 지위와 권위, 생계를 잃을까, 잃을까 싶어서 두려웠던 것입니다. 이들은 로마 정부로부터 달달해 주는 그런 돈 가지고 생활했던 사람. 백성들이 충성을 잃거나 소요가 일어난다면 로마 정부는 그들을 제거하고 다른 사람으로 대체할 것입니다. 그 당시 로마 정부는 되게 관용적이지만 어떤 무질서를 진압하는 데는 아주 빨리 빠르게 빠르게 어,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생계를 잃을까 싶어서 정말 두려웠던 것입니다. 셋째는 백성들이 자신들의 교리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하여 두려웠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들의 교리를 전했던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은 그 교리를 듣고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만약 계속해서 부활에 대해 전하고 내버려, 전하는 걸 내버려 둔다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자신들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진리를 알려주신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처지에, 처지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그들은 영적인 상태와 믿음, 가르침을 의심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은 로마 정부의 공식적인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일이 계속된다면 백성들에 대한 지도력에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고 자신들의 안전이 사라지고 도리어 위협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웠던 것입니다. 넷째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인정해야 한다는 것에 두려웠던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들은 죄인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죄인이며 하나님의 아들을 부인하고 거절한 죄를 지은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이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은 이런 두려움이 엄청 밀려왔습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그들은 이 사도들을 그냥 두어서는 되지 않겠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냥 두면 자신들의 이 두려움 네 가지가 완전히 밀려와서 견딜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들을 잡음에 그들을 잡아 가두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들을 잡아서 가두고 나서 신문을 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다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미 저물었으므로 날, 이미 날씨가 벌써 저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심리하기에 너무 늦은 오후 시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을 잡은 그들을 밤새 가두었습니다. 이튿날까지 가두었더니 가두었으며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도들이 체포되기 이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군중들에게 복음을 충분히 충분히 전했다는 것입니다. 잡히기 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의 부활이란 이 증거를 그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증거해놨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말, 그 결과 오천 명 여자와 아이를 제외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다 같이 크게 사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이렇게 핍박을 받는데도 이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의 이런 엄청난 핍박과 고통 속에서도 이들은 복음을, 예수님 부활을 많이 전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죽음, 자기의 생활이 완전히 중단될 그 상황까지 오는, 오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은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전한 것입니다. 이처럼 핍박이 아무리 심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막지 못합니다. 영혼들은 그들과 그들의 비방과 반대도 아무리 그들이 핍박하고 그들이 아무리 반대도 영혼들은 다 듣고 구원을 받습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 수가 오천 명. 그 당시 오천은 아마 지금은 이제 뭐, 뭐 엄청난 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들이 목숨까지 내놓고 생활까지 내놓고 모든 것을 다 바쳐 주님을 전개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물질이 있었겠습니까? 그들에게 무슨 권력이 있었습니까? 그들에게 무엇은 인정할 만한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그냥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 그냥 예수님을 따라하는 사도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들이 예수님을 증거한 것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은 예수님을 부활을 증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에 무기 하나 변변치, 변변히 들고 있지는 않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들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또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했습니다. 제자들에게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했습니다. 너희 말도 지킨다. 너희 말도 지키기 때문에 전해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전해라는 것입니다. 너희 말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와 의의 생명을 전하는 일에는 항상 뭐가 따라다닙니까? 사단이 따라다닙니다. 훼방꾼들이 따라, 따라다닙니다. 계속 하나님 일을 하려면 하지 못하게 계속 따라다닙니다. 그 따라다닌다고 우리가 훼방꾼이 우리를 괴롭힌다고 해서 우리가 요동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할 때나 시험될 일이 닥쳐와도 우리들은 더 강한 마음으로 더 심하게 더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야 되고 더 큰 사역을 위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험이 온다면 이 시험을 이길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더 전해라는 것입니다. 요동치면 안 됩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핍박과 반대도 우리들은 복음을 전파하고 증거하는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아멘. 계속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싫어해도 계속해야 합니다. 훼방꾼들이 우리를 많이 괴롭히더라도 계속 전하는 것이 우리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 말씀처럼 말씀을 들은 사람 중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 수가 약 오천 명, 오천에 되었다.
이 사도들이 잡히기 전에 얼마나 전했겠습니까? 훼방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시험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많이 자신들에게 몰려왔겠습니까? 마음속에는, 생각 속에는 세상적인 것 얼마나 자기들 위협에 찾아왔겠습니까? 왜 너가 그런 일 하니? 너가 왜 그런 일 하니? 먹을 것도 없으면서, 주는 것도 없으면서, 배고파가면서, 아파하면서 왜 그러니? 좋은 것 있는데, 많은 것 있는데 이쪽으로 오라는 그런, 그런 유혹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자신들이 하는 일에 반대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너희들 왜 그런 일 하니? 하지 말라는 그런 반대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래도 그들은, 그들은 이 잡히기 전날까지 전했습니다. 싫어해도 전하고 싫어해도 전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들이 감당해야 될 몫이 있습니다. 믿음의 백성들이 감당할 몫이 뭡니까? 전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고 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할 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예수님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 부활을 전할 때 우리에게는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전하고 믿고 나아가는 때 우리들에게 예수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예수 향기가 날 때 바로 우리들은 진정한 신앙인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타이틀을 거머쥐습니까? 챔피언이 아무나 됩니까? 아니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고통과 아픔이 있더라도 참고 이겨내고 열심히 열심히 자신들, 자신을 위해서 나아갔던 사람이 챔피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 신앙인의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힘들어도 어려워도 싫어해도 세상이 싫어해도 세상이 나를 싫어해도 예수님만 나를 좋아하면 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믿고 나가고 신앙을 전하는 그런 믿음의 신실한 백성이 되어서 믿음의 향기가 나고 예수님의 향기가 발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서 세상 속에서 우뚝 설 수 있는 믿음의 귀한 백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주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저희들 어렵고 힘들어도 믿었던 사도들의 진리를 전하는 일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예수 부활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최선을 다할 때 젊어지는 예수님의 믿음, 예수님의 향기, 믿음의 향기를 가진 신앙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믿음의 자녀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